안녕하십니까. 운수대통인 지광입니다. 아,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스님, 인연은 정해져 있는 건가요? 인연이 될 사람은 결국 만나게 되고 인연이 안 될 사람은 별의별 수를 써도 인연이 안 되더라고요. 인연에 의해서 흥하고 인연에 의해 망하고 하는데요. 스님, 좋은 인연을 만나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아, 삼세인과경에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부모 자식의 인연은 뭐라? 만겁이라고 그래요. <laughs> 그 다음에 아, 이른바 말하면 아, 이른바 부부의 인연은 팔천겁이고 형제의 인연은 구천겁이고 뭐 이렇게 쭉 나옵니다. 겁이란 단어가 얼마나 무서운 단어입니까? 헤아릴 수 없는 세월을 겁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어, 인연 취산이 근거이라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부처님경에 또 이렇게 나와요. 음, 어떤 영혼이 있습니다. 중음신이에요. 그 엄마 아버지를 내 이 여자와 이 남자의 그 인연 따라서 내가 나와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 아니? 허공에 있는 그 아들이나 딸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일 번, 둘, 무슨 수를 쓰는 게 만나게 된답니다. 근데 그 또 묻습니다. 만일에 아버지는 인도에 있고 어머니는 중국에 있으면 어떻게 만나기가 힘든데 어떻게 만나게 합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뭔가 아니 이렇게 대답합니다. 보이지 않는 존재가 무슨 수를 쓰든 간에 아버지가 인도에 갈 수 있고 엄마가 중국에 갈 수 없으면 아버지를 막 민답니다. 당신이 인도에 가, 당신이 인도에 가. 그래가지고 인도에 가서 만나게 해서 그 자리에 나온다는 겁니다. 참 묘하죠, 그죠? 꼭 만나서 그 엄마 아버지의 배를 타고 나와야 할 때는 허공에서 영혼이 만나게 한다, 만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는 거 아니? 허공에 도움이 있는 겁니다. 허공에 도움이 있어야지만 인연이 성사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뭐냐면 아, 그 어머니 아버지 중에 아버지는 아버지는 꼭 그 아버지를 타고 나와야 하는데 어머니는 도저히 갈 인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럴 땐 한쪽을 바꾼다는 겁니다. 다른 인연으로. 또 마찬가지예요. 아버지, 어머니는 이 어머니를 타고 나와야 되는데 아버지가 뭔고 하니 이, 어떻게 인연이 안 되면 아버지를 바꾸게 한답니다. 둘 다 다 만약에 만날 인연이 없으면 달리 인연을 취해가지고 또 나온다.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경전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허공에서 뭔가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전부 다 아버지 어머니의 인연을 만나게 해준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인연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가요? 하면 우선 하여간에 분명한 사실이 아들, 딸이라거나 이 들어 엄마 아버지 뱃속에 들어온 게 어떤 어 뭔가 인연 따라 정해지니까 나름대로 정함이 정해짐이 뭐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뭔가 아무리 아무리 해도 뭐 만나지 못하는 인연은 그건 아까 말씀대로 아버지가 중국에 있고 엄마가 무슨 뭐 인도에 있다. 경전에 나온 그대로입니다. 이 서로 만나기 어렵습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허공에서 그 인연을 만나게 하기가 어렵다고 한다면 그건 참 곤란한 거죠. 그러니까 인연이 안 될 사람, 인연이 될 사람은 결국 만나게 되는 건 네, 이게 뭔가 하여간에 어, 자기들의 어떤 노력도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의 어떤 그런 그 힘도 작용한다는 걸 우선 아셔야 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의 힘이 작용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성취하거나 인연이 성취되려고 한다면은 네, 여러분 저 꼭 제가 당부드리겠는데 왜 기도가 필요한가? 왜 소원 성취, 인연 성취 기도를 하는가? 제가 우리 대학부 청년부에 나오던 그런 젊은 그런 그 보살님 하나 말씀드릴게요. 서초동에 있을 때도 열심히 나오고 대학생이었는데 좋아하는 남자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 남자가 아무리 자기가 이렇게 무슨 노크를 하고 하더라도 잘 안 되더랍니다. 그래서 막 엄마한테도 막 얘기하면서 울고 그랬는데 그게 잘 안 되더랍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살, 응? 되고 안 되고는 말이야 우선 하늘의 뜻에 달려있고 마음이 통해야 되잖아. 그 마음이 통하려면 될까? 우리 마음은 전부 다 하나라고 그랬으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표시라도 그 사람이 아랑곳하지 않으면 마음을 통할 수밖에. 그래서 간절한 마음으로 네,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계속 기도를 하는, 기도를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어느 날 뭔가 하니 대하는 눈빛이 달라더라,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혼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 인연이라고 하는 게 결국 마음과 마음의 만남이니까 결국 불교에서도 금강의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사상 그러지 않습니까? 그 사랑의 표현이에요. 근데 사랑은 다시, 다시 말하면 사랑은 하나가 되는 거라 했죠? 신심불입니다. 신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강한 어떤 신심을 가지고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요전에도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 좋은 사람, 이른바 좋은 인연을 만난다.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끼리끼리 만난다 그러지 않습니까? 화학에도 원소들도요, 어울리는 원소가 있고 어울리지 않는 원소가 있어요. 활성 원소가 있고 불활성 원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어, 끼리끼리 만나고 좋은 사람 만나려면요. 좋은 사람 만나려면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되겠죠. 좋은 인연을 만나려면 내가 좋은 사람이 돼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겁니다. 내가 마음이 그릇되면서 부정적인 만남으로 그 사람 만나고 싶다. 그러면 그게 별 볼일 없어요. 여러분 한번 스스로가 가만히 이렇게 지나온 인생들을 거슬러 올라가 보시면 어떤 사람을 만나고 인생이, 인생이 뭔가 소용돌이치잖아요. 그죠? 그럴 때마다 보면 부부가 만나는 것도 뭐 연애로 만나는 것도 있고 누가 소개해서 만나는 것도 있고 결혼 상담소에서 만나는 게 여러 인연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도 전부 다 뭐냐면 누군가가 내가 그 사람 만나는 것도 우연히, 우연한, 우연을 가장한 필연입니다. 어디 가서 우연히 만나잖아요. 그죠? 우연이지만 부처님 말씀 이 우연이 없답니다. 전부 다 인연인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부처님의 어떤 그런 그 거룩한 가피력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가오즈매력 같은 거. 그래서 언제 어떤 경우를 하더라도 사람의 만나면요, 매개자가 있다고, 중매, 어, 이른바 매파. 이 소리가 뭔가 울려서 다른 사람에게 가는 것도 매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우선 내가 좋은 사람 만나고 싶다. 그러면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돼요. 공덕을 많이 뿌리고 뭔가 어, 씨앗을 많이 뿌리고 내 베푸는, 베푸는 마음, 많이 베푸는 마음이 될 때 마음이 비워져서 좋은 마음이, 좋은 사람 만나게 되는 거예요. 자유라는 건 뭐냐? 내가 <clears throat> 뭔가 어떤 사람을 좋은 사람 만난다는 건 이른바 말하면 내가 뭔가 비우고 버릴 때 자유가 되는 거지. 이른바 말하면 끌어들인 욕심의 마음이라고 한다면 그게 내 좋은 인연을 만나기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아, 인연 인과는 불교의 핵심입니다. 인연과 인과는 불교의 핵심이기 때문에 항상 인연, 씨앗을 뿌린다는 거 아닙니까? 씨앗을 뿌려야지 그 인연 따라서. 그래서 우리가 생인과 인이라는 게 있죠. 인등, 인은, 인은 끌어들인 겁니다. 씨앗은 뿌리게 되면 나오게 돼 있지만 그 다음에 그게 자라서 열매 받을 때까지는 뭐죠? 하늘의 도움이 많이 필요해요. 씨앗을 뿌리면 자라죠? 그러면 이게 뭐냐면 해가 잘 비춰지고 뭐 장마철이 오고 이러니까 어때요? 열매가 잘 열리지 않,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태어난 어떤 씨앗을 뿌린 걸 생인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자라서 열매를 맺는 걸 인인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좋은 인연을 끌어들이려면 그 다음에 몸과 마음을 다해서 내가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노력이라는 게 결국 뭐라? 내가 공덕을 뿌리는 거예요. 내가 지혜를 닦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인연을 몽고하니 맺으려고 한다면 어, 저 사람 참 괜찮은 사람인데? 그렇죠? 저 사람 참 음, 어, 뭐 어, 사귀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 뭐 이런 그 좋은 사람들은 좋은 사람끼리끼리 통하는 게 있거든요.
이, 그런 인인, 인력의, 인력의 바탕을 둔 인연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태어나는 건 생인이지만 사람들 만나는 건 노력입니다. 얼마나 끌어낼 수 있는 힘인가. 언젠가도 제가 말씀했지만은, 어, 전기가 흘러야지 자력이 생긴다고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만남의 어떤 인연 같은 건 전부가 다, 네, 전부가 다 마음의 어떤 그런 그 정진력에 따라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항상 내가 가다 보면, 그리고 좋은 사람 만나는 것도 만나서도 그렇고 아직 만나기 전에도 여러 가지로 뭐죠? 능선이 많이 있습니다. 좋은 사람 만나고 좋은 결과를 만나려면 항상 뭐라? 네, 좋은 성적을 만나려면 어떻게 됩니까? 공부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좋은 성적을 만나고 좋은 대학교 가려도 뭐라? 놀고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것도 결국 강한, 어, 강한 어떤 그런 그 기도와 노력을 통해서 되는 건데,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음, 우리가 항상 좋은 인연을 만나려면 내가 이 사람을 만나서 정말 많은 사람이 보탬이 되는 인생을 살겠습니다. 이 우주는 참으로 묘해서 이 우주의 번창과 번영을 도모하는 그런 만나면 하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면 그 만남이 뭔고 하니, 네, 결국 파탄으로, 파멸로 몰고 가는 수가 대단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인연, 인연은 뭐라? 나름대로 정해져 있는 점이 있다. 왜냐하면 프로이드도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죠? 아들은 뭐라? 전생에, 아들은 전생에 그 어미의 연인이었다고 그러잖아요. 프로이드 얘기입니다. 딸은 뭐라? 과거생에 아비의 연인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프로이드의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라거나 일렉트라 컴플렉스 같은 것도 정해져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연은 어느 정도 우린 무량겁을 살아왔으니까. 그래서 인연은 정, 정해져 있는 바가 있는데 무량겁 가운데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으면 내가 좋은 사람이 되고 공덕주가 돼야 된다. 내가 함부로 살면 나쁜 인연을 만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서 모두 줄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